이천십사 년 수학 B형 주관식, 아, 객관식 이십일 번 문제풀이 한번 해볼까요? 역시 이십일 번 문항 상당히 까다로운 문항으로 되게 느껴지죠. 자, 쌤이 자료를 찾아보니까 정답률이 이십팔 퍼센트라고 느껴진다면 실제 푼 학생들은 십 퍼센트 이하였다는 사실을 확인할 수가 있죠. 그리고 똑같은 자, 정답률 또는 오답률에 대한 걸 볼 때 주관식과 객관식의 정답률, 오답률은 구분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유 아시죠? 자, 객관식은 찍어서 맞추는 학생이 존재하기 때문에 정답률이 한 이십팔 퍼센트 내라면은 쌤이 생각하는 대개 정답률은 한, 어, 한 팔 퍼센트, 구 퍼센트, 그쵸? 내라고 느껴집니다. 뭐 삼십 번 문항과 크게 정답률에 있어서 자, 다른, 다른 이제 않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실제 풀어서 맞추는 학생 많지 않다는 겁니다. 자, 문항 한번 볼까요? 자, 에프엑스가 원점 대칭입니다. 기함수입니다. 자, 원점 대칭 함수 항상 문제 분석 꼭 해줘야 됩니다. 에프의 마이너스 x가 마이너스 에프엑스를 만족한다는 사실 자, 확인해 주시고 갑니다. 아, 원점 대칭이다. 자, 주어진 조건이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에프엑스가 이분의 파이 integral 일부터 x 플러스 일까지 에프티 디티. 자, 조건을 그냥 스치고 지나가면 안 됩니다. 조건은 반드시 주어지는 이유가 존재합니다. 그리고 주어진 조건이 우리가 배웠던 단원의 어떠한 것과 연관되는지 반드시 체크해줘야 됩니다. 쌤은 바로 이 부분을 지적합니다. 자, 이 주어진 적분 구간 안에 문자 x, 그쵸? 바깥쪽에 정의된 함수 f의 변수 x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자, 무엇이죠? 정적분으로, 흔히 얘기하죠. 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다. 기록하고 가야 됩니다. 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는 대개 어떻게 풀죠? 기억하십니까? 그렇죠? 일반적으로 양변 미분. 자, 풀이 과정에서 양변 미분의 과정이 반드시 들어간다. 기억하시고 가십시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자, 이렇게 주었으면 에프일이 일이다. 이게 왜 주어졌을까요? 자, 왜 주어졌을까요? 정적분 계산 과정에서 자, 사용될 거기 때문에 주어졌겠죠. 그쵸? 그리고 구하라는 거는 파이의 제곱 integral 영에서 일까지 x fx 플러스 일 디엑스입니다. 그쵸?
자, 다소 좀 물어본 게 뭘까? 정적분의 계산입니다. 그쵸? 정적분의 계산인데 주어진 조건은 이거밖에 없어요. 어떻게 연결시킬까? 까다롭게 느껴지는 겁니다. 근데 결코 까다롭지 않다는 사실은, 자, 풀이는 하늘에서 뚝 떨어지는 게 아닙니다. 기상천외한 풀이 존재하지 않는다는 사실이에요. 그죠? 명심하세요. 자, 그래서 쌤은 이 과정을 그대로 따라갈 겁니다. 아, 정적분 정의된 함수이기 때문에 자, 양변 미분 들어갑니다. 왼쪽 뭐죠? f prime x죠. 자, 양변 미분하면 적분했다 미분하니까 상수의 영향을 받지 않고 변수만 바뀐다. 자, f x 플러스 자, 일이다. 그쵸? 이런 결정적으로 중요한 관계식이 나오는데 바로 이 부분이죠. x 플러, fx 플러스 일, fx 플러스 일. 자, 뭔가 보이시는 게 있습니까? 활용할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fx 플러스 일은 얼마입니까? 파이분의 이 f prime x. 자, 대체해줍니다. 그쵸? 그러면 주어진 식은 자, 파이의 제곱 곱하기 파이분의 이 integral 영에서 일까지 x f prime x dx로 자, 바뀔 수 있다는 거 알 수 있죠. 자, 여기에서 우리가 자, 파이 파이 약분해주면 이놈 얼마가 됩니까? 이 파이가 됩니다. 자, 최근에 최근에 어, 모평하고 수능에서 출제가 상당히 많이 이루어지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자, 앞에가 x, 뒤에가 prime x입니다. 두 함수의 곱이라는 거죠. 두 함수의 곱입니다. 그렇죠? 두 함수의 곱으로 자 이루어진 곱으로 이루어진 함수의 적분 어떻게 하죠? 그렇습니다. 맞죠? 부분 적분 해줘야 됩니다. 자, 부분 적분 어떻게 하죠? 자, 이놈 적분해야 되겠죠? 적분, 그죠? 그러면 에프엑스. 자, 이놈 그대로 와야 되겠죠? 그대로 x. 그 다음에 어디서 어디까지? 자, 영에서 일까지입니다. 그쵸? 바로 이 부분에서 최초에 주어진 에프 일이 쓰일 것 같은 느낌이 확 드네요. 그죠? 자, 아직 원점 대칭 안 쓰였다는 사실은 좀 염두에 둡시다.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적분기호하고, 자, 그대로 와야 됩니다. 에프엑스. 자, 어떻게 할까요? 미분입니다. 미분. 그쵸? 영에서 일까지. 자, dx. 자, 나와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봅시다. 여기에서, 자, 우리는, 우리는, 자, 여기에서 이놈을 자, 이제 어떻게 구할 것인가? 이놈을 통해서 구한다는 거는 일단 이놈부터 구하면 얼마죠?
에프 일 마이너스 제로죠. 그쵸? 사라집니다. 에프 일 어떻게 구할 수 있죠? 자, 일이었습니다. 그쵸? 자, 문제는 자, 요놈의 을 구하는 식만 자, 남아있게 됩니다. 그쵸? 주어진 integral 영에서 일까지 에프엑스 디엑스를 구해야 하는데요. 자, 이 사실을 우리가 구하기 위해서 자, 의존할 수 있는 식은 무엇밖에 없죠? 조건에 나오는 에프엑스의 정의와 원점 대칭이라는 정의밖에 나오는 게 없습니다. 근데 주어진 조건이 분명히 봅시다. 주어진 조건이 자, 에프엑스가 정적분 정의될 때 일로부터 시작했습니다. 그쵸? 자, 그렇다면은 자, 아래 구간이 영이고 위에 구간이 일이라면 주어진 식을 위아래 바꾸면 정적분 성질로 플러스 얼마가 되죠? 일에서 어디까지? 영까지 에프엑스 디엑스라 쓸 수 있게 됩니다. 그쵸? 자, 그럼 이놈을 우리는 이놈을 자, 주어진 식과 비교하면 일에서 영까지 되려면 얼마죠? x가 마이너스 일이죠? 자, 준식을 이용한다면 이놈은 얼마가 됩니까? 넘어가면 파이분의 이 얼마죠? f 얼마? 마이너스 일입니다. 그쵸? 근데 자, 에프 마이너스 일이라고 하는 사실은 원점 대칭입니다. 그쵸? 원점 대칭 에프 마이너스 x는 마이너스 에프엑스죠? 에프 마이너스 일은 마이너스 에프 일입니다. 에프 일이 일이라고 했죠? 자, 그러므로 자, 에프 마이너스 일은 마이너스 일 됨을 알 수 있습니다. 그쵸? 그래서 요놈이 마이너스 일이다. 결론 내릴 수 있게 됩니다. 고로 우리가 구하는 식은 이 파이 가로 열고 일 뭐죠? 마이너스 얼마가 됩니까? 파이분의 이가 돼서 우리가 구하는 식은 이 파이 마이너스 얼마죠? 사라는 사실을 자, 얻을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선택지 몇 번이죠? 일 번이 되면 알 수 있겠죠. 그렇죠?